한창 생태 하천복원공사로 연일 바쁜 왜망실, 그 복원공사의 제일 번지 수혜지역에 넓은 마당과 농지를 소유한 매물이 있어 고객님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귀한 그대 꽃길만 걸어요. 꽃길부동산 대표 송희정입니다. 조선시대 왜놈들이 쳐들어와 출구를 찾지 못해서 도망가지 못하여 이름 붙여졌다는 왜망실. 그곳에 텃밭을 가꾸며 전원의 꿈을 실현할 수 있는 천오백삼십칠 평방미터 사백육십오 평이라는 넓은 면적의 농지가 포함된 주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영상에서 보시듯 한창 생태하천 공사가 진행 중인 곳에서부터 바로 인근으로 거리를 대략적으로 측정해 보니까 불과 백오십 미터 거리에 자리하고 있어서요. 투자 가치로도 상당해 보이는 자리입니다. 그럼 먼저 주택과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고 계신 빨간 선이 주택의 부속 토지로 지목은 대지입니다. 대지 면적 오백이 제곱 백오십이 평이고요. 연면적 구십구 제곱평방미터 삼십 평으로 주택은 사용 승인일 기준 십칠 년 차에 이천칠 년 팔월에 지어진 주택 되겠습니다. 바로 옆으로 보여지는 니은자 형태의 농지인 전입니다. 면적 구백팔십칠 제곱 이백구십구 평이고요. 자연 녹지 지역이기 때문에 농지 취득 자격증명원 발급이 필요한 대목입니다. 마지막으로 주택 뒷부분에 검정색 점선으로 표현된 부분인데요. 사십팔 제곱 열다섯 평의 도로 지분입니다. 따라서 전체 세 필지 천오백삼십칠 제곱 사백육십오 평 되겠습니다. 추후 현 농지로 되어 있는 부분을 농지 전용하신 뒤에 필지 분할하신다면 또 하나의 주택을 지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니까 이 또한 매력적인 부분이 아닐 수 없습니다. 다시 항공 영상으로 돌아와 전주의 전원주택 핫플레이스인 왜망실의 전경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도인의 사정으로 주택의 내부는 확인하여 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말씀드리고요. 이 현 주택에 대한 매물 정보입니다. 전북특별자치도 전주시 덕진구 우아동에 위치한 현 매물은요, 농지인 전과 주택의 부속토지 그리고 도로를 포함하고 있는데요. 전체 세 필지 천오백삼십칠 제곱 사백육십오 평으로 주택의 연면적은 구십구 제곱 삼십 평입니다. 주택은 방 세 개와 화장실 하나로 되-, 구성, 음, 되어 있고요. 방향은 남동향입니다. 보일러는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렇듯 이백구십구 평의 농지와 백오십이 평의 대지를 소유한 넓은 면적의 왜망실 주택. 매매 가격입니다. 매매가 오억 칠천만 원입니다. 간혹 영상을 접하시고 저희 중개인과 동행하지 않고 개인적으로 방문하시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는데요. 절대로 일어날 수 없는 일로 꼭 저희 꽃길 부동산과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꽃길 부동산은 성심을 다해 중개합니다. 먹어보지 않으면 맛을 알 수 없는 것이 음식인 것처럼 직접 발로 뛰어 매물 확인하고 고객님께 중개합니다. 믿음 주시고 발걸음해 주신 만큼 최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영상을 만드는 저희 꽃길에 큰 응원이 됩니다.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